파워포인트 디자인 쉽게 하기 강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본 강좌는 ESUP이라는 블로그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유튜브에서 ESUP이라는 블로그 채널에 오시면은 뭐 동영상만 볼 수 있습니다. 뭐 컨텐츠와 동영상, 그리고 어떤 뭐 저희가 운영하는 블로그의 어떤 뭐 컨텐츠 또는 뭐 포스트 같은 말이긴 한데 보고 싶다 하시면은 ESUP이라는 블로그에 오시면은 좋겠습니다. 자, 들어가기 앞서서 저희가 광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어떻게? 무료로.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구일까지 저희가 무료로 광고를 진행을 하려고 하고요. 뭐 광고 형태는 바이럴 기반으로 해서 블로그 또는 저희가 이렇게 동영상을 만들 때 피피엘 또는 뭐 대놓고 제품이라든지 뭐 어떤 그 뭐 사업장, 뭐 회사 이런 부분들을 대놓고 소개해드리는 뭐 그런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 뭐 저희가 이런 걸 왜 하느냐? 대부분 이제 블로그라든지 또는 이제 뭐 팟캐스트 또는 뭐 유튜브에 굉장히 영향력 있는 분들이 그런 식으로 해서 광고를 많이 하잖아요. 그래서 어, 우리도 한번 해보자. 니들만 하냐? 우리도 한번 한다. 뭐 그런 개념에서 하는데, 일단은 저희가 뭐 그렇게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뭐 나름대로 뭐 블로그에 뭐 하루에 뭐 천 명 이상은 들어오지만 그렇게 뭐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무료로 일단은 진행을 해보고 광고 효과가 얼만큼 발생하는지 한번 테스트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런 관점에서 무료로 진행을 하려고 하니까요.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로 이렇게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본론으로 들어가서 본 강의에 대한 목적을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뭐 파워포인트 디자인을 하는데 왜 이런 걸 왜 하느냐, 이 목적을 알아야지, 아, 이런데 이렇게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구나, 뭐 그런 것들을 먼저 파악을 하면은 뭐 강의 집중력도 좋아지고, 또 이런 부분들을 어디에 어떻게 활용하는지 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적절하게 파악을 한다면은 훨씬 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먼저 목적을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반적으로 그 많은 분들이 파워포인트 또는 프레젠테이션을 하실 때 어, 파워포인트 작업을 하잖아요. 작업을 하는데 대부분 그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보다 효율적으로 전달하기 위해서 어떻게 컨텐츠를 기획할 건가, 여기에 집중을 하기보다는 어떤 디자인, 파워포인트 디자인이라든지 파워포인트의 어떤 슬라이드의 어떤 구성, 이런 부분에 더 시간을 많이 소요합니다. 그래서 그런 불필요한 부분들을 좀 줄이고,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간단하게 뭐 파워포인트를 작업을 하시면 되는데 여기에 좀 더 뭔가 있어 보이게끔 하기 위해서 불필요한 노가다성 작업들을 많이 합니다. 그런 부분들을 줄이고, 마지막으로는 갑자기 뭐 갑자기 파워포인트 작업을 해서 빠르게 발표를 해야 되는 어떤 그런 순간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. 회사 생활을 하다 보면은 그런 경우들이 있죠. 그럴 때, 아, 이 방법을 사용하면은, 어, 빠르게 할 수 있다. 뭐 그런 관점에서 강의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저희가 만들어 볼 것은 이 두 가지를 만들 겁니다. 요거와 요거. 요거는 이제 서울시 지도고요. 요거는 이제 어떤 형태의 뭐 디자인이죠. 이 디자인을 보시면은 뭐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을 겁니다. 야, 뭐 디자인에 뭐 신경 쓰지 말라면서 뭐 디자인에 신경 많이 썼네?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죠. 근데, 어, 제가 이런 디자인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, 어, 이거는 그냥 제가 인터넷에서 가져온 거고요. 저는 이런 디자인을 싫어합니다. 싫어하는데 일단 예제로 제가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가져온 겁니다. 그래서 이런 형태의 그 파워포인트를 만들어 볼 거고요. 그리고 이런 지도를 만드는 방법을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전주시라고 하면은 전주시에 관련된 지도를 띄워놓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할 수가 있잖아요. 예를 들어서 분석되는 어떤 그런 내용들을 표시를 하고 싶을 때 전주시라는 그런 어떤 지도가 필요한데 그 지도를 찾기가 쉽지 않잖아요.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의 어떤 지도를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. 어떤 도형으로 된, 파워포인트 도형으로 된 어떤 지도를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파워포인트 도형으로 이런 지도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가지, 두 가지. 그러니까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핵심이죠. 빠르게 이런 디자인들을 할 수 있다. 그런 관점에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 이 파일은 제가 그냥 온라인에서 갖고 온 겁니다. 구글에서 파워포인트 디자인 하시면은 이런 어떤 디자인 형태의 도형이라든지 여러 가지 형태의 파워포인트 디자인 요소들을 많이 소, 소스를 많이 찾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소스를 그냥 갖고 온 겁니다. 이미지 파일로 그냥 저장해서 갖고 온 거예요. 이걸 그냥 사용할 겁니다. 그러니까 만약 내가 이런 형태의 어떤 뭐 파워포인트 내용을 표시를 하고 표현을 하고 싶을 때 만약에 이거를 우리가 만든다고 하면은 이렇게 도형을 만들어서 일일이 하나씩 이런 디자인 요소들을 다 작업을 해서 만들어야죠. 그러니까 불필요한 노가다, 그 불필요한 디자인을 하는 거죠. 그런데 그냥 뭐 이런 이미지를 그냥 갖고 오시면은 이걸 그냥 그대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지금 이걸 그대로 활용을 하려면은 이 안에 있는 글자만 지우면 활용을 할 수가 있잖아요. 예를 들어서. 근데 지금 이 상태는 이미지 파일이기 때문에 글자가 지워지지 않습니다. 글자가 지워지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이 상태에서 활용을 하기가 쉽지는 않죠. 그래서 일반적으로 포토샵을 조금이라도 하실 줄 안다면은 쉽게 이 부분을 지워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포토샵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게 쉽지 않죠. 이것을 쉽게 지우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요 원에 맞게끔 원을, 원 사이즈를 정합니다.
원 사이즈를 만듭니다. 이렇게. 그럼 이 부분이 글자가 지워지잖아요. 근데 일단은 지금 현재는 이게 파란색이기 때문에 이런 어떤 회색 기반의 어떤 이런 색깔로 맞춰야겠죠. 일단은 도형 윤곽선은 없는 상태고요. 그리고 이 상태를 그냥 이렇게 찍어서 이 색깔과 이렇게 맞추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스포이, 스포이트를 사용해서 요거를 이렇게 맞추시면 됩니다. 이 색깔과. 뭐 예를 들어서 이게 빨간색이다 하시면은 이 색깔과 이렇게 맞추시면 돼요. 그러면 그 색깔에 맞게끔 이 색깔이 들어갑니다. 단지 여기는 이제 뭐 여러 가지 효과를 집어넣었죠. 뭐 그라데이션부터 시작해서 뭐 빛, 뭐 조명까지도 이렇게 주고 막 했기 때문에 이런 거 같으면 쉽지 않은데, 일단은 요거 상태만 그러니까 이렇게 회색 기반의 요 색깔로만 이렇게 바꿔주셔도 여기에 예를 들어서 뭐 한국 이렇게 치시면은 이런 형태로 그냥 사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. 나머지도 마찬가지로 뭐 이렇게 복사해서 뭐 이렇게 하시면 쭉쭉쭉 하시면은 내가 이 도형을 굳이 만들지 않고도 이 디자인을 그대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근데 여기는 약간의 어떤 그라데이션을 주면서 여기는 약간 밝으면서 여기는 약간, 약간 어두운 이런 기반으로 이렇게 작업이 되어 있잖아요. 그래서 요거, 요거, 요거는 솔직히 안 하셔도 돼요. 그냥 이 상태만 하셔도 충분합니다. 그라데이션 주지 않아도. 하지만 그라데이션을 또 주고 싶은 분들이 <laughs> 또 있기 때문에 그 분들을 위해서, 그런 분들을 위해서 그라데이션 주는 방법까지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일단 도형 색깔을 보시고요. 여기 보시면은 채우기에 보시면은 예, 그라데이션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잘 보시고 따라 하시면 돼요. 그냥 이렇게 두시고 여기 약간 밝기를 한쪽을 약간 밝기를 두시면 됩니다. 근데 여기는 살짝 기, 이렇게 기울어져 있잖아요. 여기가 이 부분이 이렇게 어둡고 이 부분이 이렇게 밝잖아요. 기울기를 각도를 이렇게 살짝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. 뭐 이런 식으로 뭐 예를 들어 여기를 조금만 더 어둡게 하겠습니다. 자, 어둡게 한 상태에서 이렇게 살짝 돌리시면 여기가 이렇게 어둡잖아요. 그래서 살짝 이렇게 하시면은 이 상태로 약간 비슷한 어떤 그라데이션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 이거를 만들어 본다면은 이렇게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. 근데 여기에 이제 이 부분을 왜 넣냐면은 지금 현재 여기가 보시면은 회색 배경이잖아요. 근데 이거는 이미지 파일이기 때문에 이걸 자를 수가 없습니다. 만약 자르려면 이 부분을 또 오려서 이 부분만 잘라내야 되는데 그 부분을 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냥 이 회색 배경을 그냥 쓰고 그 위에 이게 발을 상자를 하나 만들어서 제목만 딱 붙여주시면은 그냥 이런 형식의 디자인을 한 것처럼 마치 이렇게 그냥 빠르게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냥 요 정도만 하셔도 됩니다. 여기서 뭐 더 화려한 디자인이 굳이 필요가 없습니다. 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안에 있는 컨텐츠가 중요한 거죠. 내용들이. 그러니까 참여 국가가 지금 현재 다섯 개 국가가 참여를 했다. 한국과 미국, 중국, 러시아, 일본이 참여를 했고, 이 사람들은 앞으로 서울에 모일 건데 서울 어떤 어떤 지역에서 어떻게 숙박을 할 거냐. 약간 그 정도 설명하실 때 이거를 그렇게 사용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컨텐츠가 중요한 거지 이 디자인에 여기 너무 많은 시간을 필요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. 그러니까 충분히 이거 가지고도 그런 충분한 설명을 할 수 있다. 그 정도만 알아두시고 이제 지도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<laughs> 자 여기 보시면은 어, 일단 이것도 어, 파워 그 구글에서 갖고 온 겁니다. 제가 구글에서 검색을 해서 갖고 온 건데 서울 지도잖아요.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나눠서 현재 뭐 어떤 내용들을 퍼센테이지로 표시를 했죠. 그러니까 여기는 뭐 팔십, 여기는 사십팔 해갖고 이렇게 뭐 나눠서 만든 겁니다. 그래서 이 지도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네이버에서 서울시 딱 하고 검색을 하시면은 이런 형태의 지도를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빨간 영역으로 서울시, 서울 구역을 표시를 해줍니다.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서울이라는 구역인 거죠. 근데 이 부분만 이렇게 잘라서 쓸 수가 있는데 우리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 도형을 만들 겁니다. 파워포인트 도형으로. 그래서 이걸 어떻게 만드느냐 보시면은 홈에 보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자유 도형이라는 게 있습니다. 자유형 도형 또는 삽입에 가시면은 여기에 보시면 여기에도 있습니다. 자유 도형. 이거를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이 빨간 라인을 그냥 그대로 따라가시면 됩니다. 이렇게 뭐 구체적으로 그 굴곡까지 다 따라갈 필요는 없고 그냥 따기만 해주시면 돼요. 이 모양만 비슷하게. 예. 그냥 이렇게 따서 금방 하죠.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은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이제 뭐 색깔만 예를 들어서 도형 색깔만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색깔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 서울시 지도가 되는 겁니다. 자, 여기까지 만들어 놔, 여기까지 만들고 똑같이 이렇게 분배를 해서 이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런 형태, 요 느낌, 요 느낌을 한번 저희가 한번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만 하시고 쓰셔도 되는데 이제 요런 느낌을 또 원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요 느낌 한번 제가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똑같이 이거를 하나 복사를 해 놓습니다. 해놓고 색깔만 바꿔주시면 돼요. 자, 하나는 초록색이었죠. 자, 두 번째는 약간 짙은 파란색으로 하겠습니다. 이 색깔로 해도 되지만 저는 조금 짙은 파란색으로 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겹치면 이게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요 부분을 이렇게 자를 겁니다. 그냥 과감하게 자를 겁니다. 과감하게 어떻게? 똑같이 여기 이제 자를 부분을 뭐 예를 들어서 자, 이렇게 만듭니다. 도형을 하나 만들고 이렇게 올려놓습니다. 자, 이 부분만 이렇게 자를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걸 먼저 선택을 해주시고 그 다음 이걸 선택하신 다음에 서식에서 도형 빼기를 눌러주시면은 빼기를 선택해 주시면은 이렇게 도형이 잘립니다. 그래서 여기다 갖다 얹이고 이렇게 해두시면 감쪽같이 붙습니다. 그러니까 이 부분만 이렇게 자른 것처럼 마치 색깔이. 그런데 여기까지만 하셔도 돼요. 여기까지만 하시면 되는데 요 느낌, 요, 요, 요 파란색, 아 여기 회색, 요 느낌을 또 그, 또 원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요 느낌까지 한번 제가 여기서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작업하는 방법, 그냥 아까 전에 뭐 저희 지금 다 했습니다. 저희가 뭐 다 했기 때문에 잠깐만요. 요 느낌, 요 느낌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아까 자유형 도형으로 해서 자, 이렇게 와서 똑같이 따라가 줍니다. 뭐 어렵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 다 하실 수 있는 거고요. 자, 그래서 뭐 아유, 조금 굵게 가야 되기 때문에 뭐 이렇게 자, 이렇게 하신 다음에 살짝만 덮어주시면은 감쪽같이 없어지죠. 그리고 나서 외곽선을 없애주시고 이렇게 회색을 넣으시면은 자, 아까 그 느낌 그대로 받아서 비슷하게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. 이렇게. 자, 이런 형식으로 그 도형을 만드시면 됩니다. 뭐 그래서 뭐 이렇게 표시를 하시면은 충분히 만들 수 있어요. 저 원은 그냥 뭐 이 원 갖다 이렇게 만드시면 되는 건 아시죠? 예. 요 색깔대로 맞춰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할 수 있다. 자, 마지막으로 이제 요런 걸 좀 이제 응용을 하면은 좀 더 뭐 다양한 형태의 뭐 어떤 뭐 디자인이라든지 뭐 다양한 것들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요런 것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요것도 제가 그냥 이미지 파일을 구글에서 갖고 왔는데 이 자체를 뭐 예를 들어서 이 자체를 그냥 사용하고 싶다. 요게 딱 내가 원하는 어떤 디자인에 대한 그런 어떤 요소다 하시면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 박스를 만들어서 이 글자들을 다 숨겨주시면 됩니다.
그래서 이렇게 숨겨도 되고 여기 부분도 원을 만들어서 이 부분 없애고 내가 원하는 어떤 아이콘을 집어넣으시면은 이걸 그대로 사용할 수가 있죠. 그런데 요 도로만 필요하다 하시면은 이, 이게 여기에 이제 깊이 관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잘라내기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그냥 이 도로를 하나 만드는 게 편한데, 이 도로 같은 경우도 아까 말씀하신 자유형 도로, 아, 자유형 이, 이 뭔가요? 이거는 이름이 곡선, 이 곡선을 선택하셔서 뭐 예를 들어 이렇게 뭐 충분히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. 똑같이 뭐 이렇게 따라가셔서 뭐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이 도형을 그대로 만들 수가 있죠. 그리고 여기 부분만 이렇게 잘라내시고, 아까 잘라내는 방법으로, 그리고 나서 뭐 색깔을 예를 들어서 똑같은 색깔을 입힌 다음에 하시면은 스포이드를 활용해서, 스포이트를 활용해서 색깔을 주고, 윤곽선 없애고, 윤곽선, 아, 윤곽선 없애고, 자, 요 부분만 자, 여기 가져가서, 그럼 이게 지금 똑같은 색깔이 입혔죠? 근데 가운데 어, 아까처럼 뭐 예를 들어서 가운데 이제 뭐 이렇게 해서 뭐 흰색으로 이렇게 만드시고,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하시면은, 제가 진짜 빠르게 해서 그런데 정교하게 만들면은 이거 그대로 뭐 이 정도는 그냥 만들 수가 있겠죠. 이렇게 쉽게 이런 다양한 것들을 만들 수 있다 라는 것을 저희가 설명을 드리면서 뭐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뭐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 필요하시면은 이쪽으로 이렇게 연락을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